서로 마주보며 했던 예배는 화면을 마주보며 하고 손으로 넘기던 성경은 손가락으로 넘기는 성경이 되었습니다. 신앙생활의 모습은 달라졌지만 신앙생활의 본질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묵상합시다.
사월 팔일 금요일, 저는 사십칠 기 나소리입니다. 우리가 함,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를 흉계로 잡아 죽일 방도를 구하며 이르되 민란이 날까 하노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더라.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려 예수의 머리에 부으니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어 서로 말하되 어찌하여 이 향유를 허비하는가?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며 그 여자를 책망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만두라. 너희가 어찌하여 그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원하는 대로 도울 수 있거니와 나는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그는 힘을 다하여 내 몸에 향유를 부어 내 장례를 미리 준비하였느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열둘 중에 하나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주려고 대제사장들에게 가매 그들이 듣고 기뻐하여 돈을 주기로 약속하니 유다가 예수를 어떻게 넘겨줄까 하고 그 기회를 찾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을 어떻게 죽일까 고민하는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의 방, 예수를 죽일 방도를 구하는 것을 고민하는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바로 이어져서 어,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서 식사하실 때에 한 여자가 한 값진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트리면서 예수님의 머리에 붓는 것으로 오늘의 말씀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말씀을 보면 그녀는 예수님께 다가와서 그 향유를 예수님의 머리에 붓게 되었습니다. 옥합을 깨트려 부었다라는 것은 그 옥합 가운데 있는 그 향유, 그 기름을 한 방울도 남기지 않고 예수님의 머리 위에 전부 다 쏟아 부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여인의 이 행동은 우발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이미 향유를 준비하였고 자신이 의식하든지 의식하지 못했던지 예수님을 준비한 것이 되었, 예수님의 죽음을 미리 준비한 것이 되었습니다. 이미 이전부터 예수님께서는 여러 차례 고난을 받고 죽은 후에 부활하실 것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경고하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수님 말씀을 그대로 믿고 그 믿음에 따라 행동을 보여준 것이 됩니다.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 하였고 제자들은 예수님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좀처럼 생각하지도 이해하지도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여인이 예수님에 대한 것들을 미리 준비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의 모습을 보면서 제자들 그리고 사람들이 분을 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스승으로 모시면서 삼 년이나 함께했던 제자들은 그 여인을 보며 질타하였습니다. 잠시 동안 예수님을 만났지만 그분의 사랑에 감격하여서 가장 귀한 것을 바치는 여인의 사랑과 굉장히 대조가 됩니다. 이 여인은 매우 비싼 향유를 아낌없이 헌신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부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향유를 허비하였다라고 계속해서 분노를 하였습니다. 그 여인은 예수님의 가치를 그 무엇보다 최고로 두었습니다. 그러나 분을 했, 분을 냈던 사람들은 예수님의 가치보다 향유의 가치에 집착하였습니다. 그 여인이 겸손하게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할 때 오히려 그들은 교만하게 분노하며 예수님의 죽음을 향유보다 무가치한 것으로 전락시키고 말았습니다. 이들이 분노하는 내용은 정확하게 오 절 말씀부터 나타나게 되는데, 어, 이 향유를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서 많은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데나리온이라는 것은 하루 노동, 어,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었습니다. 따라서 삼백 데나리온은 거의 일 년에 일 년 연봉에 가까운 큰 돈이었습니다. 제자들은 그 돈을 낭비했다라고 생각하면서 굉장히 분노하였던 것입니다. 그들은 삼백 데나리온의 가치에 대해서 역설을 하면서 화내며 여자를 책망하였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들이 단순히 가난한 자들에 대한 긍휼 때문에 여자를 책망한 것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예수께서 그 여인의 행동에 대해서 전혀 거부하지 않고 가난한 자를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인본주의적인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간접적으로 예수님을 비난했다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들은 육적인 면을 보았지만 영적인 면을 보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들은 경제적인 이유로, 그들은 육적인 이유로 그 여인에게 분노하였던 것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에 대한 답을 육 절부터 시작하십니다. 왜 너희가 그를 괴롭게 하느냐? 저가 나에게 좋은 일을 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를 죽이려고 했던 종교 지도자나 구제하는 것보다 예수의 가치를 더 낮은 것으로 전락시킨 제자들과 달리 그 여인은 탁월하고 가치 있는 일을 했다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여인은 예수님의 가치를 더욱 높은 것으로 보았고 예수님을 향한 믿음과 사랑을 표현하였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인본적인 생각으로 세상적이고 육적인 것은 보았지만 여인은 영적인 눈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담당하고자 오신 메시아 하나님으로 보셔, 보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으니 아무 때라도 너희가 그를 도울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이 여자가, 이 여인이 나에게 향유를 부은 것은 이미 내 장래를 준비하였다라고 예수님의 십자가 사역까지 이어서 말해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가난한 자들을 돕는 것에 있어서 그것이 잘못됐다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구제의 가치를 부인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 여인의 태도, 이 여인의 행동에 대해서 반감을 갖고 있는 사람들의 진실성의 의혹을 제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가난한 자들을 구제하는 것, 긍휼히 여기는 것은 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나타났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곧 십자가 고난을 당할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을 섬길 기회가 사라질 것이었고 항상 함께 있는 사, 사람들을 구제하는 것 역시 중요하지만 이를 예수님을 섬기는 것과 곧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것에 어, 비교할 수는 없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제자들은 예수님의 여러 차례 이야기된 수난의 예고, 십자가의 사역의 예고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십자가와 고난, 예수님의 죽으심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따르는 이 여인의 행동, 이 여인이 향유를 부은 것은 예수님의 장래를 미리 준비한 것이 되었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녀가 비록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의 의미를 분명히 알지 못했다 할지라도 예수, 예수님에 대한 믿음과 헌신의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것은 틀림이 없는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 향유를 부은 이 여인의 모습은 믿음으로 자신의 신앙을 고백한 것이고 전폭적으로 예수님께 자신의 모든 것을 헌신하는 모습이었으면서 마지막으로 신앙적 결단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것들을 모두 다 내려놓고 아낌없이 예수님께 붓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은 당시의 정황을 간과해 버려서는 안 됩니다. 예수님께서 당시 강조하고자 했던 것은 예수님의 임박한 죽음에 대해서 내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지 못한다라는 이별 고지의 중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최후를 맞을, 예수님의 죽음을 맞을 것들을 바라보고 구제를 하지 말라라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여인의 행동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향한 믿음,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헌신하고 있는지, 또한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쩌면 제자들처럼 예수님의 죽음을 생각하지 못하고 있는지 우리의 모습들을 돌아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의 모습 가운데서, 오늘의 하루 가운데서 예수님과 동행하며 그분을 신뢰하며 그분께 모든 것들을 드릴 수 있는 귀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향유 붓는 여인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 역시도 우리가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얼마나 되는지, 예수님을 향한 헌신을 얼마나 할 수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아버지, 이 여인이 정확하게 알지 못하였으나 예수님의 죽음을 기념하고 장례를 먼저 치르게 된 것처럼 사순절 기간을 지내면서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와 고난을 조금 더 묵상하고 바라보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도 예, 이 말씀을 함께 하면서 질문을 네, 주셨는데요. 어, 두 가지 질문이 있는데, 첫 번째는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clears throat> 그 무엇도 아까울 것이 없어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을까요? 네, 이 여인이 왜 이 향유를 부을 수 있었을까요? 예수님께서 주신 사랑과 그 은혜가 너무나도 크고 그것을 진심으로 믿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착각하지 말아야 될 것은 내 것을 주님께 드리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언제나 우리의 삶에 있어서 모든 것들을 채워주신 주님이라고 믿어야 합니다. 창조주이시며 목자 되시며 우리의 생명, 우리의 삶의 모든 것까지 채워주시는 주님이 우리의 주인이라면 나에게 맡겨주신 것들을 주님께 드리는 것은 조금도 아깝지 않을 것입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여 주시고 나를 위해서 죽으신 친구 같은 아버지라면 여러분들 것이 아깝겠습니까? 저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예수님께서 우리를, 나를 위해서 죽었다라는 것을 진실과 진리로 믿는 그 순간부터는 주님께 모든 것들을 내어드리는 것이 아깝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얼만큼 예수님을 향한 믿음이 바로 서 있는지 우리 삶의 모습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우리가 주님의 은혜와 주님의 사랑을 은혜를 얼마나 믿고 바라보는 사람인지 다시 한번 돌아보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clears throat> 세상적인 도덕, 세상적인 도덕의 시선으로 바라보는 것이 아닌 향유를 부은 여인처럼 구원과 생명으로 바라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제자들이 사실 데나리온, 그 삼백 데나리온이 되는 향유를 부은 것을 마치 아, 정말 사람들을, 가난한 사람들을 도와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들의 인본주의적인 생각들, 그리고 도덕적인 뭐 가치들을 내려놓을 수 있는 것은 이 여인이 온전히 예수님을 바라봤던 것이 먼저 되어야 됩니다. 아, 예수님을 먼저 바라봤던 것처럼 그것이 먼저 되어야 됩니다. 우리가 이웃을 사랑하고 이웃을 봉사하고 또한 우리의 것들을 나눠주는 것이 먼저 되는 것이 아니라, 목적이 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주신 사랑, 예수님 향한 믿음, 예수님께서 주신 은혜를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들을 다시 한번 돌려드린다라는, 먼저 언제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베푼다라고 돌려드린다라는 마음으로 가져야 우리가 여인과 같은 삶을 살 수 있고 제자와 같은 실수를 안 할 수, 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나 우리 삶 가운데 우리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 삶의 주인 되셔서 주인이 원하시는 대로 우리가 순종하며 수동적으로 살아갈 때에 우리가 먼저 주님을 바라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나의 의를 내려놓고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성경 말씀의 뜻함을 따라서 살아갈 수 있으려면 우리의, 우리의 의를 내려놓고 주님의 주신 믿음을 향해서 믿음을, 믿음을 따라 살아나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정말 귀한 질문, 이 질문을 통해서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고요. 언제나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살아나가는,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들을 잘 감당하며 살아나가는, 주님께서 주신 것들을 돌아볼 때 모든 것들이 충만하고 은혜며 다시 한번 주님께 올려드릴 때 조금 더 아깝지 않은 삶을 살아나가는 귀한 꿈청 지체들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우리 내일도 동일한 <laughs> 시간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